안녕하세요. 아로마티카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아로마티카 좀 체크를 해볼 건데, 현재 가격 12,810원으로 마이너스 12% 하락 중인 상태입니다. 본격적으로 상장을 진행한 11월 27일 날 3만 1,500원까지 달성을 하고, 긴 윗꼬리를 남기면서 지금도 연이어 하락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굉장히 불안하고 무서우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내가 탈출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너무 간절하실 텐데, 우리가 연말까지 탈출을 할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우리가 아로마티카 주가 방향성에 대해 여러 번 앞으로 내가 탈출을 하려면 과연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 주나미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현재 127분 정도가 계시는데 저희가 이번 연도까지 200분 정도 소수 정예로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 소통방에서 분명하게 정보 제공과 기술 분석, 거시적 분석에 주주님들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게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이 지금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링크를 클릭하셔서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될것 같습니다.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것저것 도움을 받아가시라는 말씀을 전달드리면서 지금 들어오셔야 더 이상의 손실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